창립은 그 이천십 년에 그 이제 공주 이인면에 이제 그 공장을 만 사천 평 부지에 공장 건물은 한 이제 천 평 정도 됩니다. 이렇게 해갖고 창립을 했고, 지금은 뭐 아이에스오 구천일, 만 사천일, 그리고 이제 그 비브이 성급, 그 다음에 엘알 성급, 그 다음에 이제 뭐 국방 벤처기업, 뿌리 전문기업, 그 다음에 이노비즈, 메인비즈, 뭐 이런 여러 이제 인증을 갖고 있고, 지금 뭐 그 한 이천 종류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. 뭐 저희는 그 이제 소-, 다품종 소량 생산을 하다 보니까 뭐 종류가 여, 여, 전 산업 분야에 이제 들어가는 모든 부품들을 제작이 가능하고, 그다음에 이제 재질 선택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그 성분 분석기를 통한 합금을 통해서 맞추고 있기 때문에 자유로운 이제 재질 선택이 가능합니다. 뭐 이제 서스 계통의 이제 그 스테인레스강, 그 다음에 이제 탄소 계통의 이제 합금강, 그 다음에 이제 뭐 알루미늄 합금, 청동 합금, 황동 합금, 뭐 금속에 관련된 모든 재질의 제품을 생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저희가 좀 특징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지금 세라믹화를 사용해 가지고 그 좀 그 홀이 깊은 홀이라던가 이런 이제 그 undercut이라던가 이런 이제 그, 그 어려운 제품들도 이제 그 무난하게 이렇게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. 예.